뉴 에이지, 여호와 증인, 몰몬교, JMS, 구원파, 신천지 모두 이단들입니다. 한 번쯤 이들의 주장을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또 극단적 종말론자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퍽하면 종말이 온다 얘기하고 한국의 전쟁이 일어난다 얘기하며 겁박하고 또 거짓 사이비 예언자들이 잊을만 하면 나타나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또 사적으로도 개인적 예언을 해주면서 미혹하는 사람들이 처처에 있습니다. 그 예언적 은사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거짓 영들이 역사한다는 겁니다. 또 천국 갔다 왔다 하는 주장하는 이들이 또 심심찮게 나타납니다. 천국을 보고 왔다 하면서 유튜브에서 또 그런 얘기들을 퍼나르고 사람들이 그쪽으로 쑥 쏠리고 미혹당하는 그런 일들이 자주자주 일어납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이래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이 미혹을 잘 당합니다. 특히 한국인들이 미혹 잘 당합니다. 열정이 있는 민족이라서 또 감각적 민족이라서 뭐가 탁 하고 꽂히면은 쏙 하고 빨려 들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우리 영적 분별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 말세가 되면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더 강하게 일어납니다. 더 심하게 일어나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해서 멸망하게 만들려고 열심히 열심히 자기 일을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광명의 천사로 과장해서 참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미혹해 만들고 있다 하는 말씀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이 권면했던 영들을 분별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잘 새겨 들어야 되겠습니다. 분별을 하셔야 됩니다. 테스트 해보시고 시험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에 속했는지 아니면 귀신에게 속했는지 잘 분별해 보셔야 됩니다. 1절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한국교회는 영들의 세계를 모르는 것도 문제고 또 알아도 분별 안 하는 것이 문제고 그렇습니다. 영들의 세계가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이런 것을 설교할 필요도 없었죠. 경험하고 있는 바였기 때문에 귀신이 쫓겨져 나가고 또 고린도전서 14장 12장에 말씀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또 예언자들도 활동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영들의 세계에 대해서 영적 전쟁에 대해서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날은 하도 이성주의, 합리주의 이런 것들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영들 세계를 얘기하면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세계가 있습니다. 악한 영들도 동일하게 이 세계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광명의 천사를 가장해서 성도들을 속이고 역사합니다. 그래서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영적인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기도를 깊이 하다 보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경험을, 감동을 받는 경험들을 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걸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면 알죠. 기도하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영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기도했기 때문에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절대 착각하면 안 되십니다. 항상 테스트해 보셔야 됩니다. 기도원에 갔다가 잘못된 영을 받고 오시는 분도 많았습니다. 꽤 많았습니다. 그죠? 잘못된 은사 집회 갔다가 안수받고 악한 영이 들어서 고생고생 하신 분도 많았습니다. 영을 다 믿지 말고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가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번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울산 구영리에 있는 모모교회에 어떤 성령 충만하게 보이는 한 분이 등록을 하셔서, 목사님, 이 교회가 어둡습니다. 악령들이 역사합니다. 기도회를 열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좋았어요. 뭐 기도회를 연다는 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모 목사님을 불러서 성령 집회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까지 얘기를 한 거. 요거는 좀 잘못된 거죠. 분별을 하셔야 되는데. 근데 이분이 너무나도 열심히 봉사하고 너무나도 기도 영역이 있기 때문에 혹하고 모든 성도들이 다 믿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반토막 났습니다. 아작이 나버렸습니다. 또 전에도 제가 한번 들었습니다. 어떤 집사님 기도하면, 아, 집사님 가정에 이런 문제가 있지, 남편 사업에 이런 문제가 있지, 남편이 여기가 콩팥이 안 좋지, 딱딱딱 알아맞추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이 하는 말은 다 믿어버려요. 혹 하고 넘어가는 거죠. 집사님, 저 방언 받고 싶어요. 기도합시다. 알랄라 하면 탁 방언이 터지고, 또 아픈 부위 손 얹고 기도해주면 아픈 부위가 고침을 당하고 낫고 하니까 싹 다 믿어버려요. 그분의 말을. 헌금하세요. 2, 3천만 원. 가정이 분란이 생기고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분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분별 안 하기 때문에. 탁 보면, 아! 우리 민족은 아! 꽂히면 막 폭 하고 빨려 들어갑니다. 아리랑의 민족이기 때문에. 그래서 철저하게 영적 분별하셔야 된다.
이 머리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지성을 사용하셔서 테스트를 해보셔야 됩니다. 영들을 다 믿지 말고. 몇 년 전에 신옥주에 빠진 자매를 권면한 적이 있습니다. 그 신옥주의 메시지가 진리인가 아닌가 테스트해보라 했더니 그 아이가 하는 반응이 한낱 인간 주제에 어떻게 진리를 시험한단 말인가. 한 대 때려주고 싶었습니다. 고등학생이었는데. <laughs> 진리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에 속했는지 진리에 속하지 않는지 그것을 분별하라는 얘기야. 고등교육 받았으면 그 정도 머리는 쓸 수 있어야지 하고 혼을 냈던 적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걸려 있다면 당연한 일이죠. 왜 우리가 정통교회, 정통교단에 속해야 된다고 얘기할까요? 정통교리를 배워야 한다 얘기할까요? 2000년이란 기간 동안 테스트 당한 것입니다. 수많은 이단과의 논쟁과 이단과의 싸움에서 시험당하고 시험당하고 시험당해서 더 이상 테스트할 만큼 할 필요가 없을 만큼 진리 요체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정통교리예요. 2000년 동안 테스트 당한 것을 믿으시렵니까? 아니면 지금 갓 일어난 새로운 진리를 믿으시겠습니까? 테스트 당한 걸 받아들여야 되지 않습니까? 수많은 공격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았다면 이것이 참 믿음의 요체고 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통교리, 정통교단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통교단이나 정통교리 외에 다른 것을 가르친다는 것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지 마셔야 돼요. 근데 그런 걸 귀를 기울인다는 자체는 지금 이미 내 마음에 뭔가가 무너져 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갈급함이 생겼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영을 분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도 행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했지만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셨죠. 나는 너희를 전혀 모르니 내게서 떠나가라. 분별하셔야 됩니다. 모든 놀라운 기적과 이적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나의 아픔을 얘기하고 나의 문제를 맞추고 또 기도했는데 그것이 낫고 한다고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테스트 해봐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 첫 번째 시험 척도를 오늘 말씀이 얘기하고 있죠. 예수님의 성육신 교리를 붙들고 있는가 붙들지 않는가, 이것이 분별이다. 2절 3절이죠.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한 2년 전 신천지가 한번 왔다 갔던 것 같아요. 우리 교회에. 제가 그 자매가 좀 이상했는데 싶었는데 그 자매가 한 3, 4주 있다가 나갔거든요. 혹 모릅니다. 항상 우리를 넘보기 위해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경산도 보니까 만만치 않게 신천지가 휩쓸었더라고요. 보니까. 분별하셔야 됩니다. 분별. 어떻게 분별하느냐? 성육신 교리를 붙들고 있느냐, 붙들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주님께 속해 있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는 것을 부인하는 영은 악한 영입니다. 적그리스도 영입니다. 이 초대교회를 괴롭혔던 이단들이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영지주의 이단. 여기서 가지쳐 나온 이단이 가현설 이단. 이렇게 있습니다. 영지주의는 간단하게 이런 거죠. 그리스 철학을 갖다가 짬뽕으로 갖고 들어온 건데, 육은 악하다, 영은 선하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육에 갇혀있기 때문에 육체는 감옥이다. 육체를 벗어버리는 것이 천국 들어가는 것이다. 이런 주장을 펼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영지를 가진 사람만이 육체의 감옥에서 탈옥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 하는 거죠. 이 영지는 그럼 누가 가지고 있느냐? 일반 제자들은 가지고 있지 않다. 일반 교회는 가지고 있지 않다. 성령께서 은밀하게 우리한테만 얘기하셨다. 그래서 이 영지가 전수되고 전수된다. 아주 많이 들어본 얘기죠. 초대교회 때 다 있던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만 성경을 푸는 비밀 영지를 가지고 있다. 이 버전만 약간 바꾸지. 신옥주 같은 경우는 성경은 방언으로 되어 있다. 방언 해석은 나만 할 수 있다. 신천지는 비유로 되어 있다. 이 비유풀이는 나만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접근하지 않습니까? 영지. 자, 기초입니다. 기초. 진짜 생판 기초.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어떻게 의롭다 받습니까? 의롭다함 받습니까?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받습니다. 그런데 영지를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말은 뭡니까? 이지칭이에요. 여기서부터가 다 이렇게 분별이 돼야 되는 겁니다. 우리만 풀 수 있다. 이지칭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신칭이지. 여기 기본입니다. 영적 분별에. 그래서 영지주의는 육이 약하다고 보기 때문에 금욕주의, 방탕주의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육이 약하니까 육을 죽여야 되니까 금욕주의, 염세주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육으로 하는 것은 죄가 아니다. 육으로 마음껏 죄를 지어도 된다. 방탕주의로 빠집니다. 그래서 이단 집회 가면은 기억이 안 나는데 JMS 이런 거는 막 수련회가 술 파티잖아요. 술 파티 먹고 즐기고.
방탕. 이 모든 것이 결국은 육체로 오신 거 부인하는 거죠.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는 것을 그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죠. 왜? 육이 약하니까. 근데 예수님 육체로 오셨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이 가현설입니다. 실제 그리스도는 육체로 오시지 않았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할 때 그리스도는 인간 예수에게 임하셨다. 그리고 십자가 지실 때 그리스도는 죽으실 수 없으니까 빠져나가셨다. 결국 누가 죽었어요? 인간 예수가 죽었다. 그 그리스도가 이제는 이 교주에게 임했다. 그래서 이 교주가 그리스도가 되었다. 이 말을 들어야 된다. 다른 버전으로 하면 성령이 인간 예수에게 임하셨다. 그리고 십자가 죽으실 때 성령님은 떠나셨고 인간 예수만 죽었다. 그리고 그 떠나신 성령이 이제 누구한테 오셨다? 인간 교주에게 왔다. 아주 초대교회를 괴롭혔던 그 영지주의 이단이 버전만 바꿔가 계속 계속 시대와 때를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뭘 다 부인하는 거 있는 거죠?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는 것을 부인하는 겁니다. 성육신 교리 부인하는 거예요. 이 교리만 제대로 붙들고 있고 이 교리만 제대로 알면 이게 적그리스도 영인지 성령이신지 분별이 되는 거예요. 신옥주에게 빠졌던 자매에게 그렇게 고민했더니 목사님 잘못 가르치지 마세요. 예수님 믿어도 지옥 갑니다 하고 담대하게 저를 윽박질렀어요. 예수 믿어도 지옥 간다면 왜 예수님이 인간이 되셨는가? 예수 믿어도 지옥 간다면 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야만 했는가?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는가? 너 생각해봤니? 하고 물어봤더니 답을 하지 않습니다. 생각을 안 해요. 사로잡혔기 때문에. 분별이 안 되는 거죠. 분별은 머리로 하는 겁니다. 가슴이 아니라. 말씀을 가지고. 생각을 안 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인간이 되셨는가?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왜 부활하셨는가? 성육신 교리만 제대로 붙잡아도 분별이 됩니다. 그 다음 5절, 6절을 보시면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이 이로써 아느니라. 자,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세상의 영의 말을 듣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걸로 분별이 됩니다.
여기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을 말하고 그 배후에 있는 악한 영, 사탄을 얘기합니다. 왜 그들은 세상이 하는 말을 들을까요? 듣고 싶기 때문에 듣습니다. 자존감을 높여라. 남이 당신을 뭐라 얘기하든 뭐라 생각하든 상관없다. 자존감을 높여라. 딱 듣고 싶은 얘기예요. 이 메시지에 끌립니다. 높은 고지에 올라서 영광을 나타내라. 또 누구한테 할 말이죠. 예수님께 성전 꼭대기에 올라서 뛰어내리라. 영광을 받으라. 나에게 무릎 꿇으면 온 천하를 주겠다. 그 말을 듣고 싶은 거죠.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인생 개척해봐라. 잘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탄은요, 허무맹랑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진리를 왜곡한다 하죠. 살짝 바꿉니다. 이단이라는 것이 처음에는 아닌 같은 것 같은데 끝이 다르다. 끝 다르다는 이단이잖아요. 완전히 허무맹랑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진리를 살짝 왜곡시킵니다. 솔깃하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려움과 희망을 사용합니다. 두려움은 어떤 두려움이냐? 하나님께서 우리가 더 행복해지는 것, 더 부자가 되는 것, 더 좋아지게 되는 것 싫어하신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듭니다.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썼던 방식이죠. 선악과를 먹는다고 죽지 않아. 선악과를 먹는 것을 왜 하나님이 싫어할까? 네가 더 행복해지는 것, 네가 더 하나님처럼 되는 것 하나님이 원치 않기 때문이야. 두려움을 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 마음이 왔다면 영들이 지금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내가 더 행복해지는 것, 내가 더 부하게 되는 것, 풍요롭게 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구나, 싫어하시는구나. 그런 식으로 자꾸 두려움이 오면, 믿음대로 살면 하나님이 믿음대로 살라고 하면은 내가 손해를 보게 돼 있구나. 믿음대로 살면 내가 더 안 좋게 되겠구나. 이런 두려움이 왔다는 것은 마귀가 지금 속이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희망을 사용하죠. 선악과를 먹어라. 그럼 어떻게 된다? 예, 너는 하나님처럼 될 것이고 행복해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말고 네 방식대로, 세상 방식대로 한번 살아봐. 그러면 행복하게 되어 있어. 더 풍요롭게 되어 있어. 이 말씀을 거부하고 마귀가 주는 말을 딱 붙잡으면 그때부터 인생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요, 하나님의 영은 오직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만 비춥니다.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예수. 그래서 예수님만 계속 스포트라이트를 비추는 거예요. 자꾸 예수님께로부터 나를 멀어지게 만들면 모두 다 거짓 영입니다. 어떤 분이 나에게 예언을 해줬다. 자꾸 그 사람 말이 끌리고 다 맞다. 자꾸 그 사람을 추종하게 만든다. 하나님의 영입니까? 아닙니까?
예, 이로써 이 영이 하나님께 속했는지 마귀에 속했는지 아는 거예요. 이거 분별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집회에 갔는데 영적 체험을 했어요. 그런데 계속 그 집회에 가고 싶고 그 집회에 가서 뭔가를 더 받고 싶고 뭔가 더 체험하고 싶고, 하나님께로부터 영입니까? 사탄이 준 영입니까? 사탄이 사탄. 왜? 자꾸 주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니까 나를. 말씀을 더 보고 싶고 말씀을 더 사모하게 만들면 하나님의 영이에요. 말씀을 자꾸 벗어나서 뭔가 영적인 체험, 신비, 뭔가 자꾸 더 들어가게 되면 이것은 사탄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집중하게 만들어요. 자꾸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대환난, 베리칩, 천국 간증, 자꾸 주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죠. 관심이 자꾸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두렵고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다 분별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영들을 분별하는 방법은요, 십자가 복음을 딱 붙드는 겁니다. 다른 것 더 뛰어난 게 없습니다. 주님이 주신 것은 십자가 복음밖에 없어요. 그래서 십자가 복음을 붙들고 그 복음 앞에 내가 머무는 것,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우리가 무슨 소리든지 듣거든요. 세상의 소리도 듣고, 세겹질 기도회 때 지금 주제가 영분별입니다. 영분별. 하나님의 소리도 듣고 마귀가 주는 얘기도 듣고 또 우리 안에 올라오는 욕망의 소리도 듣고 세상 사람들의 소리도 듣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소리를 붙들고 내가 살 것인가, 선택을 할 것인가, 이거잖아요. 그죠? 결국 인생살이, 신앙살이 결국 이거지 않습니까? 누구의 메시지를 붙들고 내가 그대로 살아가 볼 것인가, 그게 핵심이거든요. 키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들린단 말입니다. 문제는 뭐냐? 분별이죠. 분별. 분별이죠. 무엇이 하나님의 음성인가? 무엇이 마귀의 음성인가? 무엇이 나의 욕망의 소리인가? 무엇이 세상 소리인가? 이거 분별해내는 거죠. 그래서 다시 강조합니다만 나를 예수님께로 이끄는가 아닌가를 잘 살펴보십시오. 이렇게 내가 행동했을 때 나를 더 예수님께로 이끄는 것인가, 아니면 다 자꾸 나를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인가, 그것으로 분별하십시오. 누가 큰 제안을 해왔다. 신앙생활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제안인가, 더 주님께로 다가오게 만드는 제안인가, 여기서 결판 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어리석게 사탄의 소리에 휘둘리지 마시고 영적 분별하셔서 성령 충만하셔서 오늘 오전에 설교했던 것처럼 주님께 묻고 주님이 음성으로 말씀하실 때, 응답하실 때 잘 분별해서 순종하여 30배, 60배, 100배 결실 맺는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세상살이 힘들게 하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직장생활 해봤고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지 알고 있습니다. 온갖 더러운 소리들, 온갖 염려의 소리들, 그죠? 그런 모든 것 믿음의 싸움을 싸우면서 하루하루 전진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주저앉아서 쉬어보기도 하고, 때로는 다른 길로 들어서 보기도 하고. 목사가 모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압니다. 그러니까 눈물 나는 거예요. 어떻게 해가지고 지금 이 예배 드리러 오시는지 아니까. 하나님께서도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큰 능력으로 도와주십니다. 작은 능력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분별입니다. 분별. 묻고 뜻을 구하시고 분별하여 순종해 보십시오. 안 될 것 같은데 홍해가 갈라집니다. 안 될 것 같은데 여리고는 무너집니다. 놀라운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1분.